하고요. 너무 예쁘죠?
슬쩍 먹기. <laughs> 귀여워라.
귀여워서 샀습니다. 잘 쓰진 않아요. 정말 예뻐요. 제가 좋아하는 제 톡이 최애죠.
갸루다 갸루.
립스틱 케이스고요.
<laughs> 아, 귀여워.
혼자밖에 없는 세상. 짠, 이건 왓츠인마이백
이타.
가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가방 먼저 소개해주세요.
3타임즈 가방이고요. 아, 여기 앞에도 지퍼가 있고요. 옆에도 이 망이 있어서 뭘 넣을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찍찍이로 수납을 할 수가 있는 아주 좋은 가방입니다.
발레코어 느낌이 나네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 귀여운 리라쿠마랑 그다음에 포카를 달았는데요. 먼저 이 리라쿠마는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이렇게 딸기를 들고 있고요.
귀여워.
아, 귀여워. 딸기 리라쿠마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크래비티 우리 미니 포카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것도 열면은 또 예쁜 미니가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쁜 저의 첫 미니 포카들입니다. 그리고 앞에를 열어보면 <laughs> 앞에를 열어 그러면 이렇게 지갑이 나오는데요.
앞에를 열어. <laughs> 앞에를 열어.
이것도 생일 선물로 받은 거예요.
네.
자, 요거는 3타임즈 지갑이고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생기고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 면허증하고 카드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뒤를 돌려볼게요.
네.
옆으로 돌려볼게요. <laughs> 옆에 망에는 짜잔, 제 귀여운 에어팟이 있어요.
<laughs>
이거는 에어팟 프로고 케이스도 이번에 선물 받은 거고 마이 페이브 아카이브 거고요.
어디 건가요? 좀 귀엽다.
딸기예요, 딸기. 너무 귀엽죠? 다음 <laughs> 이 뒤에는요, 두돈 바로 짜잔, 일본 건데 이클립스처럼 밥 먹고 먹는 사탕이에요.
귀엽다. 또 파란색이 맛있습니다. 제가 먹어봤어요.
네, 요거는 이제 딸기랑 요구르트 맛, 요거는 푸딩 맛, 이거는 칼피스 맛인데 이게 제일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밀키스 맛이에요.
네, 너무 맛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은근슬쩍 먹기. <laughs>
맛있다. 맛이 앞으로 돌아가서 이제 안에 열어볼게요.
네. 네.
짜잔!
과연 뭐가 있을지?
짜잔! 제 핸드폰이고요. 케이스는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케이스티파이 거고요. 아주 튼튼해서 추천합니다.
네, 아트나트.
그리고 첫 번째 파우치에는
첫 번째 파우치. 파우치는 어디 거예요?
이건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마이멜로디 파우치.
아, 다천.
그리고 이거는 자라에서 산 키티 향수인데요. 한번 뿌려볼게요. 잘 안 나와요. 이렇게 물처럼 나와서.
애기들용이어서 그런가?
아, 그런가 보다. 닦아야겠다.
냄새 좋은데?
미스 디올이랑 비슷하고요. 근데 조금 싸구려 향기? 싸구려 향기고 그냥 귀여워서 샀습니다.
오, 귀여워라.
잘 쓰진 않아요. 그냥 귀여워서 샀고요.
네.
그다음에 이거는 제 안경이 들어있는데요. 짠. 이걸 하면 geek chic가 되고 이걸 하면은 이제 Y2K 언니가 된다.
오케이.
근데 이거는 알이 없는 거고 알이 있는데 도수를 잘못 사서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그냥 사진용으로만 갖고 다니는 그겁니다.
네. 네.
이거는 제 액세서리 통인데요. 이렇게 핀이랑 머리카락? 머리카락? <laughs> 머리핀에 요거는 제가 뽑은 미니 라벨입니다.
<laughs> 머리카락.
너무 귀엽죠?
네, 귀엽네요.
미니 감자거든요.
맞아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엄청 많은데 이렇게 막 있어요.
에.
너무 좋지 않아요?
엄청 깊네, 그리고.
너무 좋아. 조그맣지만.
엄깃.
아, 요거는 짠!
와, 정말 예뻐요.
비비안 라이터예요. 아직 키는데 연습이 좀 필요한데 이렇게 하면 돼요.
한 손은 오, 정말 예쁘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이걸 때문에 지금 담배를 펴야 되나 이런. 어머나! 이 가글이 있었네. 가글도 여기 들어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벌써 끝이요? 이 파우치는 정보 좀 알려주세요.
짜잔! 이 파우치는 또 선물 받은 건데 이따만해. 엄청 크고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진주가 이렇게 달려있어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아이고. 아니, 진짜 귀엽다.
자, 그럼 열어볼게요. 짠!
네.
이렇게 열면은 아주 많이 들어가거든요. 바이레도의 핸드크림인데요.
네, 무슨 향이죠?
이거는 장미향이에요. 장미향인데 아주 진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건데요. 좀 더럽네. 촉촉한 손을 위해서
통통한 손을 위해서 <laughs> 짜증나 표정 보여주고 싶다.
향기로워요. 자, 그리고 쿠션부터.
익숙한 아이네요.
네, 입생로랑 쿠션이고요. 네, 이거는 뭐 딱히
궁금하시다면 1편을 참고하세요.
전 참고하세요. 그리고 요거는 새로운 아이템인데요. 캔메이크의 마시멜로 페이스 파우더.
내 얼굴도 보여 지금.
아, 진짜?
응.
이렇게 해도?
언니 얼굴이 보여 그럼.
이렇게 하면?
내 얼굴 나 마스크 그냥 됐어 그냥 해.
<laughs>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짜잔.
<laughs> 저예요.
<laughs> 네, 열면은 퍼프가 아주 귀엽게 있지요. 리본이 이렇게 발레코어예요, 이것도.
역시 그러니까 귀엽다.
발레코어 파우더. 사실 예뻐서 산 거예요. <laughs> 그리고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디올 하이라이터.
이건 어떻게 바르죠?
콧망울에다가 이렇게 바르면은 바로 그거 되죠. 중국 언니들.
아, 보인다 보인다.
지금은 엄청 많이 써가지고 문양이 다 사라진 거 보이시죠? 아주 예쁘답니다.
네.
요거는 디올 백스테이지 글로우 페이스 팔레트 004 로즈 골드입니다.
강추.
이거, 아이고 더러워라. 그냥 거울이에요.
네.
거울.
언니 마이 멜로디를 좋아하니?
응, 핑크잖아. 이것도 약간 그니까 이거 예쁘다니까.
내가 갖고 싶었는데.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아멜리의 스윗 다이아 엔젤 블러드 섀도우 같은 건데요.
네.
이것도 이거 딱 바르면 핑크빔이 아주 엄청난.
핑빙 확대 들어갑니다.
여기다 가볼게요. 미쳤죠? 별로 안 미쳤네. 싹싹 해가지고 싹 하면은 핑크빔이거든요.
아.
또 하이라이터인데요.
아, 몇 개를 들고 다니는 거야, 진짜.
이것도 캔메이크 건데 무뉴또 하이라이터 01번이고요.
네. 네, 확대 들어갑니다.
짜자잔. 이걸 열어보면은 이 재질이 엄청 특이하거든요. 촉촉하고 약간 물기를 머금은 느낌이고요. 이것도 코에다 바르면은 엄청 예뻐요. 아이고, 고구마가 묻었네. <laughs>
<laughs> 오, 쩔어, 쩔어, 쩔어. <gasps> 쩔어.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그니까.
그다음에 이거는 입생로랑 마스카라인데요. 쇼숑.
빼뱅.
보시면은 여기 솔 길이가 엄청 길어요. 보통 마스카라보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싹 바르면은 눈썹이 싹 올라가고 그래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베네피트인데 엄청 얇아서 그리기 좋고 거의 다 썼어 지금.
좀 사세요. <laughs> 좀 사세요.
<laughs> 이걸로 애교살이랑 눈썹이랑 다 그릴 수 있고요.
네.
이거는 이제 동생한테 받은 메이크 메이크 리얼 애쉬 브러쉬 아이라이너 03 애쉬 우드 아이라이너고요.
제가 버렸죠?
갈색 아이라이너예요.
팬입니다.
아주 얇고 <laughs> 바다.
좀 더럽네. <laughs> 다다.
<laughs> 아주 얇고 잘 그려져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투크의 waterproof slim eyeliner underbrown인데 이거 언더용으로 삼각존 이렇게 채우면은 아주 좋고요.
아, 갈색이에요.
네, 갈색이고 잘 안 지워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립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와, 대망의 립이에요.
네, 이제 들어보라. 안에 이렇게 여기다 립 할 수 있게, 그러니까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 딱 4개를 가져왔어요.
어머. 이거 진짜 좋다.
이거는 주작이 아니라 정말 제가 평소에 쓰는 게 다 디올이에요.
진짜 사랑.
제가 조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디올 어딕트 립 틴트 351번이고 이렇게 싹싹 하면은 약간 자주빛의 틴트고 약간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입술 약간 두꺼워질 수 있어요.
네. <laughs> 왜 이렇게 눈이 동태눈이에요?
<laughs> 너무 졸려. <laughs> 이제 요거를 바른 다음에 저는 이 그 위에다가 lip glow oil인데 요거를 015번 요거를 또 위에다 바르면은 탕후루 립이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탕립.
네, 이렇게.
아니, 이거 소리 너무 귀여워. <laughs> 그러니까.
<laughs> 소리가 엄청 통통하고 너무 귀엽지? 네, 이렇게 하면 탕후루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이 케이스랑 이게 다 따로예요.
탕립.
케이스를 따로 살 수 있고, 아, 요거는 몇 번인지 모르겠다.
아.
하여튼 <laughs> 요거는 요런 색깔이고,
<laughs> 이것도 핑크인가요?
요건 약간 장밋빛?
아하.
이것도 생일 선물 받은 건데 여기다가 요것도 생일 선물 받은 건데 <laughs> 립 맥시마이저 001번이고 요거는 약간 투명한데 핑크빛 살짝 나는 거고 입술 약간 두꺼워지면서 갸루 언니 될 수 있는 아주 만족하는 립입니다.
정말 선물 없으면 못 사는 사람. 투명하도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끝이 났어요.
안녕.
끝났대요.
저의 가방을 소개합니다.
아니, 하나도 안 들려요.
저의 가방을 소개합니다. <laughs> 이건 언니한테 잠시 양도받은 귀여운 쿠로미.
<laughs> 맞아요. 제 크롬이에요.
쿠로미가 이렇게 있고요. 가방이랑 잘 어울리죠?
네, 이 가방 어디 거예요?
이 가방은 텐스댄스라는 곳의 가방이고요.
아, 슈가슈가롱 같아요.
아주 수납 공간이 짱짱짱짱 이렇게 생각보다 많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똑딱이라 해야 되나?
오. <laughs> 똑딱이요?
근데 똑딱이로 하기 귀찮잖아요, 이제.
네.
옆으로 탁 하고 넘기면 이렇게 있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귀엽죠? 요즘 유행하는 이 줄무늬 가방이고요.
네.
자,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소문에. <laughs> 네.
뭐 하세요? <laughs> 이 쬐끄만한 데부터 열면은
아니. 에어팟이다.
제 에어팟과 마이키가 있습니다.
네. 에어팟이다.
<laughs>
마이키야. <laughs> 마이키.
제 2D 최애죠? 제 2D.
네, 이거 어디서 난 거예요?
이거는 제 친구가 선물로 줬고 제가 마이키 좋아하는 거 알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색감이 딱 잘 맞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네. 맞아요. 발레코어와 도리뱅. 너무 잘 어울리지?
그리고 이쪽에는 이건 마지막.
포카가 보이는걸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Y2K 느낌 물씬 나는 머리띠.
마지막. 헉, 귀엽다.
안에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쫙 주작이 아니고요.
첫 번째.
아이패드가 있습니다. 이래야 돼가지고. 이런 여자거든요. 브이로그라면 <laughs> 들고 다녀요.
이거 안 뺀 거 아님 그냥 그때 놀다가?
아니, 삼각대 필수죠?
네.
그리고 이거 언니 거 그냥 잠깐 세빈.
잠깐이 아니라 영원히 셉인 것 같아.
<laughs> 언니 거 세빈 충전기.
<laughs> 영원히.
보조 배터리.
아, 정말 좀 바꿔줘야 돼.
이건 좀 진짜 썩었어요. 인정해요.
이거 안 터지는 게 정말 신기해.
이건 썩었고요.
제가 준 라벨이죠?
먼지가 꼈네.
응. 뒤로. <laughs> Zoom in, zoom out.
약간 이렇게 <laughs>
<laughs>
KMA.
뭘까요?
뭘까요? 잠시 후에 나옵니다.
뭘까요? 네.
짜잔! 저희 휴대폰이 있고요. 요즘 또 발레코가 유행이지 않습니까?
네.
리본으로 그냥 하나 사봤고요.
이쁘다, 이쁘다.
쿠팡이래 지그재그로 샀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 거.
와!
이거는 립스틱 케이스고요.
갸루다, 갸루. 네.
여기 안에는 다 세 가지 립스틱이 있는데 뭐가 있냐?
네.
하나, 둘, 셋.
도동, 도동, 도동.
첫 번째! 우선 저는요, 이거 아니면 이거를 베이스로 까는데 기분에 따라 또 바뀌어요.
네.
저의 기분, 오늘은 왠지 매트한 걸 바르고 싶다 하면 이제 이 무지개 맨션 뭐냐면요.
응.
무지개 맨션 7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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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시?
왜? <laughs> 아니, 7번이야, 3번이야?
3번, 3번, 3번이고요.
3번.
이게 좀 더러워요. 제가 많이 써가지고.
응.
이게 딱 바를 때는 촉촉하거든요. 근데 딱 바르고 다 3초만 딱 지나면은 바로 뽀송해진다.
응. 무섭다.
근데 막 엄청 건조하진 않다. 이런 색감이고요. 살짝 이제 뭐라 해야 되지? 누디하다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쿨 톤한테 어울리는. 다음은 이거.
이쁘다, 이쁘다. 이거 펄이 있네.
맞아. 오늘은 살짝 촉촉하게 살고 싶다.
맑게, 자신있게.
오늘은 촉촉하고 자신있게 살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바릅니다.
<laughs>
이거는 뭐냐면은요, 디올의 어딕트 립 맥시 마이저 26번입니다.
마이죠.
탁 하면은 털이 있어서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하고, 그리고 이렇게만 발라도 되지만 이렇게 바르면은 뭔가 약간 얼굴이 썩었다 하면은 이제 <laughs> 이게 필요한데요.
소나무다, 소나무. 네. 살아나자. <laughs> 헤라.
이것은요, 헤라 센슈얼 누드 글로스 132번. 지금까지 바른 거랑 살짝 느낌 달라요.
느낌이 달라.
느낌이 달라요.
이쁘다.
이거는 완전 이렇게 핫핑크고 이것도 촉촉한 타입입니다.
이거 진짜 이뻐.
안에 132번 허쉬.
이 이름 뭐라고? <laughs> 오케이.
<laughs> 허쉬고요. 이거 딱 바르면은 바로 그냥 사람이 살아난다.
나 살아났다.
살아난다. 그래서 요즘 제일 많이 쓰는 립 세 가지를 가져왔고요.
네, 소나무입니다, 아주.
그리고 저의 파우치를 소개합니다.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집어넣어, 집어넣어.
지금 곰돌이한테 비듬이 있어요.
<laughs> 뭉지였고요.
<laughs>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언제 산지 기억도 안 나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요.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꼬리가 있어요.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죠?
네, 다이소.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다이소의 역자 곰돌이 파우치.
진짜 렌즈 끼는 사람들한테 필수임.
아, 나 오늘 인공눈물 안 가져왔는데.
인공 눈물 이거 필수죠.
인공눈물 쓰.
짠!
네.
템버린즈의 핸드크림이에요.
<laughs> 땀바로였어.
<laughs> 번호는 이거랍니다.
네, 무슨 향인가요?
번호는 이거고요. 이거는 살짝 탬버린즈 나는 그 특유의 향.
뭔지 알 것 같아.
응, 그 특유의 향. 매장 가면 나는 향. 이렇게 하나 딱 발라주고요.
네.
앞머리 빗을 빗도 필요하죠? 빗 이렇게 하나 싹 이렇게 있고요.
조금 더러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laughs> 쓴 지 별로 안 됐어.
응, 깨끗하군. 어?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 립밤 가지고 와야 돼요.
뭐냐? 언제 샀냐?
뭐냐면 에뛰드 Ginger Sugar. <laughs> Ginger Sugar Overnight Lip Mask.
<laughs> 슈가.
이거는 뭐냐면은 약간 자기 전에 이렇게 바르고 딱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각질을 제거하면은 아주 괜찮죠.
뭐예요 이거? 립밤이에요? 아.
이거 엄청 엄청 끈적거리거든요.
응.
근데 저는 이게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바릅니다. 자기 전에.
진짜?
응.
대박.
조금만 발라, 조금 대신. 웨이크 메이크 쿠션이고요.
네.
웨이크 메이크 Water Velvet Vegan 쿠션 19 포슬린. 노래가 갑자기 지금 너무 <laughs> 하울이 움직이는 손 같긴 한데 <laughs> 이거는 지금 들어가지고 안에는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뭐래? 조약돌 같이 생겼다.
맞아. <laughs> 이거는 촉촉한데 커버력이 없긴 하고요.
네.
근데 촉촉해서 좀 괜찮아요. 요즘 커버력 신경 안 쓰거든요, 저는.
맞아요. 그냥 사는 거죠.
그리고 이건 아이라이너입니다. 클리오 Super Proof Brush Liner.
슈퍼야, 슈퍼?
근데 진짜 슈퍼야.
아, 진짜?
Super Proof Brush Liner Kill Black 01 Black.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면 잘 안 그려지죠?
참. 왜 이렇게 두꺼워, 근데?
이것이 참 내가 두껍게 그려서 방금.
아, 그렇구나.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
왜냐?
잘 굳는다 해야 되나?
어.
그래서 눈에 이렇게 그리잖아요?
응.
그럼 안 나와, 선이 바로바로.
안 돼.
이렇게 흔들어도 안 나오고.
클리오야. 한번 잘 만들어 보거라.
그래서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다 써서 이거 동난 거 보이시죠?
그니까요. 아, 이거 누가 줬더라?
이거는 어떤 사람이 사줬고요.
그게 바로 나예요.
일본 가서 사주셨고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예뻐. 내가 다시 가져갈래.
꺼져.
<laughs> 파우더 cheek PW20.
예뻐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약간 베이스로 볼따구를 바르고 포인트로 주는 게 이겁니다. 나스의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는?
이거 나스 립 샀을 때 받았는데 받아서 조금 쬐끄만하고요.
아, 그래서 조그맣구나.
이걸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발라주면 이것도 펄이 들어있어서 금 펄이 들어있어서 이거 좀 예뻐.
이거 진짜 예뻐.
그것이 있어요.
그것이 뭔가요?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짠!
오.
이것은 투쿨포스쿨의 하이라이터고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색을 다 섞습니다.
<laughs>
섞어서 이렇게 하면은 보이시나요?
헉, 잠깐만. 보일 듯 안 보일 듯.
광이 보이시나요?
어, 보인다. 어, 이쁘다, 근데.
응, 이거 괜찮아요.
이거 자연스럽다.
이거 코끝에다가 바르면은 아주 이렇게 코끝이 이렇게 잘 보인답니다.
그니까.
제가 그리고 이건 살짝 핑크빛이 들어가는데 하나 더 있어요, 쓰는 게.
짜잔. 네. 아하.
이 릴리 바이레드 러브빔 글로우 베일 오묘빔 01 오묘빔이고요.
릴바레. 어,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왜?
이거는 완전 흰색.
아, 너 언제 샀냐, 이거?
그냥 흰색. 근데 살짝 이거 좀 됐어.
그래?
흰색인데 살짝 이제 핑크 펄이 들어가 있는.
그래?
그래서 근데 이거는 딱 바르면 이게 좀 더 핑크핑크해요.
어어.
흰색인데 좀 더 핑크요.
싹 보여, 싹 보여.
그래서 이렇게 제 하이라이터까지 있었고요.
끝이에요?
네.
아, 잠깐, 포카 보여줘야지, 짜식아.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대망의 이게 하나가 있습니다.
<laughs> 아하.
이거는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가져온 거고, 대망의
아하, 아하. 포카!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뒤집어 써도 <laughs> <laughs> 감자밖에 없는 세상.
뒤집어도? 아, 귀여워.
짠! 이것은 제가 네, 그 전 브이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궁금하시다면 그 전 브이로그를 <laughs> 보세요.
제가 입덕시켰거든요. <laughs> 보세요. 제가 영업시켜가지고 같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유나한테 영업을 당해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이건 심지어 양면이에요.
너무 귀여워.
애기 버전, 성장한 감자, 감자와 남자.
그니까 똑같이 생겼어 근데. 아, 감자? 남자.
<laughs> 이게 저의 첫 미니 포카.
<laughs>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알겠습니다.
저의 그거 왓츠인마이백 끝!